안녕하십니까, 블룸버그티비입니다. 지금 시간이 이천이십이 년 구월 삼십일 새벽 네 시 삼십이 분입니다. 제가 이렇게 방송하면서 시간까지 정확하게 말하는 이유는 뭐냐면, 어떻게 보면 저는 매일매일 영상 일기를 제 자신한테 남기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도 유튜브 한번 해보세요. 하면, 어, 뭐 가상세계에서 이야기를 하는 거지만 내가 내 자신한테 일기를 남기는 거예요. 영상 일기를 남기는 하나의 과정입니다. 원래 오늘 반등 쳐야 되는데 반등 치고 주가가 폭락하면 삼천사백까지 쭉 내려가는데 그게 아니고 바로 지금 폭락하고 있기 때문에 삼천사백까지는 좀 그렇고 한 삼천오백 선까지 쭉 내려갔다가 그 다음에 기술적 반등이 한번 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지금 그 유럽에서 큐이 한다는 그 부분, 자, 그거 언, 그 전부터 이야기했죠. 호주가 벌써 그거 큐이 이야기 벌써 나왔다. 그 카톡방 운영할 때 미리 말을 했죠. 한 달 전에. 그래서 미국도 결국에는 큐이 이야기가 나와야 된다. 맞죠? 근데 큐이, 미국 큐이는 대략 한 달, 한 달에서 한 달 반, 한 달 반 안에 잠시 나올 거라 저는 생각합니다. 큐이 이야기가. 그래서, 어, 주식에 힘을 실어주지 않을까. 대략 한 삼천오백 선까지 떨어지면 그 현상이 나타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장중에 여러분 보시다시피 엄청나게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지금 미국에서 그 법안이 하나 상원에서 통과됐습니다. 단기 자금 법안이라고, 쉽게 말하면 돈 푸는 법안이에요. 그 자료가 나왔어요. 어, 그거 참고하시고, 그 다음에 제가 이때 말씀을 드렸죠. 이때 공팔 년 구월 이십구일 날에도 주가가 폭락하기 시작했고, 지금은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이십구일입니다. 정확하게, 어, 공팔 년 이후, 어, 이 녀석이 생일이 지금 이천십팔 년 이래저래 뭐 한 열네 살, 열다섯 살이 되는 해죠. 똑같은 시나리오가 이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내일까지 얼마 떨어지냐 이거 말씀드렸잖아요. 아, 이거 이 강의, 이 강의를 보세요. 삼, 에스피엑스 삼천오백팔십. 왜 그러냐? 제이피모건이 풋옵션 삼천오백팔십에 베팅을 해놨어요. 오늘 이제 하루도 마지막 이번 달 구월 달 마지막 영업일이죠. 만약에 이거 삼천오백팔십 깨지고 예를 들어 누군가가 제이피모건을 엿먹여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면 삼천오백팔십이 아니라 뭐 삼천오백까지 예를 들어 떨어진다고 칩시다. 그러면 제이피모건도 엿먹는 거예요. 풋옵션 베팅한 거 돈 다 날아가는 거야. 근데 그럴 일은 없을 것 같아요. 만약에 그런 일이 만약에 터지면 숏에 투자하신 분은 돈 겁나게 버는 거예요. 자, 그거 말씀드렸고, 사람들이 이제 공포를 좀 느꼈나 봐요. 어? 공포를 느꼈는지 구독자 수가 딱 보면 알아. 구독자 수 한 열두 명 늘었거든? <laughs> 원래 이렇게 안 늘어요, 나는. 어? 영상을 막 다른 유튜버처럼 막 화려하게 하는 게 아니고 옷도 막 그냥 이거 점퍼 하나 입죠. 이불로 이렇게 촬영합니다. 저는 양복 같은 거 안 입고, 맨 처음에 양복 입고 했는데 지금은 그렇게 할 필요가 없다는 걸 알았어요. 나는 뭐 여러분들 사기 쳐먹으려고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주가가 오르면 오를 시기가 되면 오른다, 내릴 시, 내릴 시기가 되면 내린다, 이렇게 정확하게 말합니다. 논리적인 자료를 탁 대고. 자, 그리고 지금 그 후원해 주신 분이 몇 분이 계세요. 어, 그분들은 어떻게 차별화를 시킬까, 멤버십을 따로 돌릴까 생각했는데 우선은 구독자 수를 늘리는 것이 목적이기 때문에 멤버십을 하지는 않겠습니다. 하지는 않고 후원해 주시는 분은 제가 어떤 식으로 차별화할 거냐 생각한 게 있어요. 아, 이, 자, 이거 보셨죠? 제가 강의할 때 뭐 이런 것들 뭐 좀 중요한 차트, 티제이 차트들 있죠. 스왑부터 해가지고 후원을 어느 정도 알아서 해주시는 분들은 이 자료를 저는 매일매일 업데이트를 합니다. 매일매일 업데이트를 하고 강의를 할 때 씁니다. 여러분들은 이거 만드시려면 엄청나게 힘들 거예요. 이거를 저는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조금 전에 그 엑셀 파일을 보내드리고 두 분한테 지금 보내드렸어요. 그 김정태님이랑 그 코난, 코난, 코난님인가? 어, 아시죠? 어, 오늘 후원해 주신 김정태님은 구월 말에 후원해 주신 분이고, 그 코난님은 그, 어, 오늘, 오늘 후원해 주신 분이라서, 그리고 한 분 더 후원해 주셨는데, 아, 그, 아, 이 자료 드리기까지는 조금 그래요. 그 금액은. 어쨌든 송혜련님 감사합니다. 후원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그 다음에 자, 구월 삼십일이니까 이제 시월 일일이, 시월 첫 영업일이 되면 아마 언론, 유튜버나 언론에서 중간선거 차트 따라간다 이런 식으로 또 많이들 꼬실 겁니다. 자료 보여드릴게요. 이거 저는 보여드린 지 일 년 넘었어요. 제가 방송하고 나니까 한국에서 다 따라하죠. 일 년 넘은 거예요, 이 강의 한 지가. 중간선거 차트로 보더라도 오늘, 오늘이, 오늘 영업일 하루 더 있죠. 그때는 오늘보다, 그러니까 지금 자정보다 더 빠집니다. 여기 겁나게 빠집니다. 여기 보면 훅 들어갑니다. 훅. 여기 보면 더 훅 들어갑니다. 그리고 제이피모건도, 어, 삼천오백, 에스피 삼천오백팔십에 베팅이 되어 있는 상황이고. 자, 그렇다고 지금 공정가치로 따지면 지금은, 어, 주식이 저평가되어 있는 상태는 백 퍼센트입니다. 그거는 백 퍼센트예요. 원래 지금 기준으로 구월 삼십일이니까, 어, 공정가치가 얼마야 되냐면 한 삼천팔백이 맞아요. 삼천팔백이. 근데 지금 삼천육백 초반이기 때문에 이백 포인트가 저평가된 거는 그거는 백 퍼센트가 맞습니다. 자, 오늘 하루 더 빠진다 이거. 그리고 이제 만약에 제 생각이 틀렸다. 어, 저는 시월 초반부터 또 빠진다고 생각하는데 중간선거 차트를 따라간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걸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옥토버 이렇게 해서 쭉 올라간다. 이렇게. 그 다음에 다른 중간선거 차트를 또 보여드릴게요. 자, 이거는 또 다른 중간선거 차트입니다. 여기 보면 mid election 돼 있죠. 이거는 이, 이 차 세계대전부터, 조금 전에 그거는 이제 한 칠십 년 정도고, 이건 이 차 세계대전부터 중간선거 차트. 그럼 이천이십이 년 구월 삼십일, 삼십일 하루 영업일 더 남았죠. 미국 날짜 기준이니까. 구월 삼십일로 보면, 어, 여기 보면 이렇게 돼 있죠. 하루 더 까이고, 그 다음에, 어, 시월 첫 영업일에 어떻게 된다? 아이고, 시월 첫 영업일에 어떻게 된다? 올라간다. 맞죠? 이 올라갔다가 시월 첫 영업일에서 한 하루 이틀 정도 올라갔다가 그 다음에 또 까인다. 여기 보면 또 까이죠. 여기. 여기 또 까이죠. 또 까이고 이렇게 쭉 올라간다. 선택은 여러분들이 하시는 겁니다. 우선은 제가 구월 삼십일 오늘까지 이렇게, 어, 고급자를 무료로 이렇게 제가 보여드리고 하고, 어, 숏에 투자하신 분들은 제가 잘 끌고 왔죠. 어, 저 같은 사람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딴 사람들 다 돈 받죠. 보니까 뭐 일반, 어, <laughs> 제가 봤을 땐 그렇게 실력이 없는 사람인데 그런 사람도 보니까 다 우리나라 돈 한 돈 삼만 오천 원 정도 받더만. 어? 삼만 오천 원. 내가 몇 분 체크했어. 한 내 정도면은 돈 얼마 받아야 될 것 같아요? 객관적으로 <laughs> 여러분이 댓글을 달아주세요.
돈 겁나 받아야 돼. 아시겠죠? 시-, 이제 시월 일일부터는 각자 도생이에요. 각자 도생. 시월 일일부터는 저는 항상 이제는 양방향으로 말할 겁니다. 양방향으로. 어? 이때까지는 무조건 주식이 떨어진다, 그럴 수밖에 없다 하지만 이제 시월 일일부터는 양방향으로 말합니다. 중간선거 차트도 보여드릴 거고, 그 다음에 숏은 숏대로 이야기를 할 거고, 선택은 이제 여러분들이 하시는 거예요. 돈 안 받는 거니까. 하지만 진실은 저는 알고 있다. 그 진실은 방송에서는 말을 안 할 겁니다. 그냥 자료만 이제 보여드릴 거예요. 여러 가지 자료들을. 자, 한 번 더 보여드리면, 자, 이게 공팔 년도 차트를 따라간다는 제, 그, 뭐야, 마이클 크레머가 말한 부분이에요. 수정도 안 되고 있어요. 그 사람 말이 맞다면 여기가 지금 현재 고점이라는 거죠. 브이아이엑스가 고점이고, 그 다음에 시월 일일부터 중간선거 차트를 따라가면 인버스가 폭락한다는 거죠. 숏이 폭락하고 주가가 뜬다는 거죠. 이 그림을 따라가면서. 이 그림을 따라가면서 선택은 여러분들이 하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자, 이거는 뭐냐면, 아니, 골드만 자료인데, 어, soft landing이랑 hard landing일 때 이피에스가 어떻게 변경이 될 건지 유추가 된 겁니다. 아니, 모니터가 이게 지금 접속이 잘 안 돼서 말하다가 제가 끊겨도 이야기를, 이해를 해주세요. 우선 이십삼 년으로 보면 이십이 년은 뭐 끝났고, 여기 보면 이십삼 년 중간 대략 유월 soft landing이면 이피에스가 이백삼십사, 그런데 hard landing이면 이십삼 년 중반 내년 유월 이피에스를 이백을 잡아야 된다. 만약에 hard landing이면 이천이십이 년이건 이천이십삼 년이건 그냥 EPS 이백을 잡고 계산을 해야 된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십삼 년에는, 이십삼 년에는 경기가 다시 좋아지니 그때는 hard landing이라도 어, 여기 이피에스를 이백삼십 정도 잡아야 된다. 근데 soft landing이면 이십, 이천이십사 년에는 이피에스를 이백사십삼 잡고, 그 다음에 soft landing이면 이백삼십사를 잡으면 된다. 선택은 여러분들이 하시면 됩니다. soft, soft landing인지 hard landing인지.
그 다음에 여기는 어, real yield gap인데 이게 수치값 이렇게 보면 보이시죠? 어, 이렇게 해서 대략 이천이십이 년에 삼천육백이 바닥이다. 뭐 이런 식으로 나와 있어요. 그 내년에는 사천이 바닥이다. 근데 하드 랜딩일 때는 하드 랜딩이면 삼천사백이 바닥이다. 그리고 내년에는 삼천백오십이 바닥이다. 이런 식으로 나와 있습니다. 왜 이거 어떻게 계산되는지 아시죠? 여기 이피에스다가 PER를 곱하면 된다. 자, 이번 방송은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후원해주신 두 분은 그 메일 확인해 보세요. 감사합니다.